태양광 발전소를 운영 중이라면 출력 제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갑자기 발전량을 줄이라는 통보를 받았다면 당황스러우실 텐데요. 오늘은 출력 제어란 무엇이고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에스알에너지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출력 제어란 태양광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의 출력을 강제로 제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전력망이 과부하될 위험이 있을 때 송전망의 안전을 위해 시행되는 조치인데요. 쉽게 말해 태양광 발전소가 아무리 많은 전력을 생산해도 전력망이 감당할 수 없다면 발전을 멈추도록 강제하는 시스템입니다. 출력 제어는 왜 필요할까요? 전력망의 안정성 유지를 위해서인데요. 태양광 발전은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변동하기 때문입니다. 전력 과부하 방지. 발전량이 너무 많으면 송전망이 감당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 사례. 제주도의 경우 섬이라는 특성상 자체 전력망이 한정되어 있어 출력 제어가 연간 100회 이상 발생하는 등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송전망이 충분하지 않은 지역에서는 출력 제어가 더욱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출력 제어가 발생하면 태양광 발전 사업자에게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발전량 감소로 인해 전력 판매량 감소, 수익성 저하로 인해 태양광 발전소의 투자 회수 기간이 길어짐, 장기적으로 불확실성 증가로 인해 안정적인 태양광 사업 운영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즉, 출력 제어는 발전소 운영에 직접적인 경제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부도 출력 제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어요. 스마트 전력망 구축, AI 기반 예측 시스템으로 발전량 조절, 송전망 확충, 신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계통 연계 강화, 분산형 에너지 관리 시스템 도입, 개별 발전소의 전력 생산을 유연하게 조절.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검토 중이신가요? 에스알에너지가 여러분의 태양광 발전소 운영을 돕습니다. 문의하기 010-6645-2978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